배터리라는 말은 배로와 닮았습니다. 그래서 전지를 만드는 일은 배로와 닮았고 전지를 만드는 세방전지 안에는 여러 가지 배러가 있습니다. 세방전지의 시작은 1952년 해군기술연구소. 우리는 연축전지를 개발하기 시작해 발전을 이뤄왔습니다. 2007년부터 니켈 수소전지, 2014년부터 리튬전지를 개발하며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배러에는 만족이 없기에 다양한 차세대 전지를 개발하며 세방전지는 여전히 배러 중입니다. 최고의 기술력을 담아낸 다양한 브랜드와 제품을 출시하여 전 세계에 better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SMF와 AGM 등 일반 차량용 전지, VCG와 같은 지게차용 전지, 롱게스트와 같은 골프카용 전지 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세방전지의 산업용 전지, 또한 태양광, 풍력 등의 신재생에너지를 담는 배터리, 정전 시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UPS 배터리를 최고의 품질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세방전지는 그렇게 전지의 better를 만들어갑니다. 온 세상 방방곡곡 최고의 배터리로 세계와 만나는 세방전지. 현재 독일, 두바이, 말레이시아의 세계 거점과 전 세계 130여 개국의 수출국을 넘어 더 넓은 세상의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를 managing하는 BMS 기술과 배터리를 넘어 에너지 전체를 관리하는 EMS 기술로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더 편리하고 진보된 기술로 토탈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하는 세방전지는 더 나은 모습으로 미래 세상과 만날 것입니다. 우리가 한 발 더 나아가면 세상도 한 발 더 진보할 것이기에 우리는 better를 향해 갑니다. 그렇게 배터리를 통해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갑니다. Battery for better life. 세방전지.